자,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인사 짧게 해드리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장 막판쯤에 우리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두 시 칠 분 이후에 지금 영업 실적과 관련해서 뉴스가 발행이 되자마자 갑자기 이렇게 물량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지금 마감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주주분들 굉장히 놀라셨을 텐데, 제가 이 부분 차근차근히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유한양행 진짜 오랫동안 기다려온 만큼 지금 어느 정도 기대감이 형성이 돼서 제가 이 윗구간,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장 막판에 이렇게 흘러내려버렸어요. 내리꽂았다고 봐도 무방하죠. 왜냐면 지금 이렇게 장기간의 하락을 할 때보다도 지금 추세전환 시그널 하기 이전에 계엄 사태 때도 이만큼의 낙폭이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이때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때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나오던 이 급락이 오늘 이 영업이익이 기존보다 하회했다는 이슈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매도 폭탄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개인들이 조금 패닉셀이 동참이 되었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이제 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우리 주주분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근거 없이 드리는 말씀이 아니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가지고 반드시 투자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내용을 보시면 유한양행 매출 이조 원 최초 돌파, 영업이익은 십육 퍼센트 감소해가지고 두 시 이후에 나온 뉴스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매출이 이조 이천육백칠십팔억 원이고 영업이익이 사백칠십칠억 원. 자, 결국엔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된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정말로 안 좋은 내용인가를 한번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영업이익이 사백칠십칠억 원으로 전년보다 십육 점 사 퍼센트, 그래서 시장 컨센서스치보다 굉장히 많이 하회를 했다는 이유로 지금 이렇게 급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컨센이 어느 정도였냐, 영업이익을 약 구백억대로 지금 예상을 했었는데 그거에 반 정도 되는 수준으로 이 영업이익이 나타나게 되니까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자, 그 이유가 결국에는 유한양행은 매출은 늘어났지만은 영업이익이 감소한 거잖아요. 자, 그러면 그 영업이익이 회사의 잘못으로 인해서 무언가 지대한 어떤 오류로 인해서 나타난 건지를 한번 보실게요. 자, 영업이익 감소 원인으로 가장 첫 번째로 꼽히는 게 연구 개발비 증가입니다. 자, 이거는 제 영상을 몇 번 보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유한양행은 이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 그리고 지금 파이프라인을 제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유한양행 홈페이지만 들어가 보시더라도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많은 걸 알 수 있어요. 그거는 곧 뭡니까? 연구 개발비에 그만큼 투자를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천칠백칠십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천억이 넘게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연구 개발비로만. 자, 그거는 뭡니까?
제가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호재일 수도 있고 악재일 수도 있는 그 약간 줄다리, 줄타기 하는 듯한 지금 뉴스가 나와가지고 결국엔 주가에 이렇게 반영이 된 건데, 자, 제이의 렉라자를 만들기 위해서 연구 개발비를 엄청나게 투자를 한 겁니다. 그게 곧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어제 영상으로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렉라자가 뭐 뚝딱 하면은 제이의 렉라자가 나오나요, 여러분? 진짜 점쟁이가 돼가지고 이거는 에프디에이 승인돼서 이제는 제이의 렉라자가 될 거야 라고 해서 그거를 뽑아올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단순하게 복권을 사더라도 복권 하나 사서 당첨될 확률이 높겠어요? 복권 열 개 사서 당첨이 될 확률이 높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열 개 사서 긁는 게 확 당첨될 확률이 높겠죠. 자, 이 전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연구 개발, 개발비가요, 우리가 뭐 보통 뭐 유상증자 했을 때 운영비 목적으로 뭐 받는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출처가 확인이 안 되잖아요. 근데 연구개발비 같은 경우에는 분명하게 공시에도 내고 나오고 사업 보고서에도 확인이 분명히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감소한 주된 이유가 이 연구개발비라는 거는 결국에는 회사의 성장을 위해서 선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 자연스럽게 영업이익이 줄어든 거겠죠. 근데 지금 주가는 무슨 진짜 영업이 누가 보면 적자난 줄 알겠어요. 물론 이 주식시장에서 기존에 이제 형성이 되어 있던 영업이익의 기대치라는 게 존재를 하고요. 거기에 대해서 너무 드라마틱하게 하회를 하게 되면은 물론 실망 매물이 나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 주식시장은 당연히 어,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이익을 많이 내야 그 가치가 주가에 반영이 되고, 우리가 지금 유한양행을 기대하는 이유도 이 렉라자가 이제 곧 시판이 되어서 여기에서 매출이 발생을 하고 거기에 로열티를 받아서 연간 기준으로 삼천억에서 오천억 정도 영업이익이 발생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유한양행을 바라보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중간에 잠깐의 그 연구 개발비에 너무 많이 투자를 해서 지금 영업이익이 조금 줄어들었다. 자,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가의 이 급락만 보시고 어 유한양행 뭔가 잘못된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지금이 이 하락이 어떤 하락인지를 파악을 하시는 게 우선 선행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 본인이 판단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 주식 투자를 하시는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급락은 또 어떻게 보면은 장 마감 한 시간 두고 이렇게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유한양행 이제 투자를 그만해야 되나 싶을 수도 있으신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가 결국에는 유한양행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건 거의 솔직히 말씀드리면 렉라자잖아요. 그리고 제이의 렉라자를 만들기 위해서 연구개발, 그러니까 연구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 이거는 솔직히 나중 문제고 렉라자만 보고 달려가는 건데, 거기에 맞춰진 일정이 분명히 제가 있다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거는 모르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평균 단가 있죠. 이거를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어느 분, 어느 곳에 가장 많이 분포가 돼 있으신지를 제가 파악을 한 뒤에 여러분들에게 거기에 맞춰서 솔루션을 제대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맨날 트레이더라고 트레이딩 한다고 뭐 수익 냈다고 자랑질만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진짜 유한양행만큼은 도움을 한번 제대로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서 제 실력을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이 이 유한양행이라는 종목 하나만 바라보고 투자를 하시는 게 안타깝기도 하고, 또 유한양행이 지금 계속해서 이런 개인들을 괴롭게 하는 흐름들이 나타나는 것 자체가 제가 좀 안타까운 마음이 굉장히 커서 그 부분에 맞춰가지고 제가 솔루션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유한양행 주주분들이시라면 지금 제 영상 고정 댓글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네이버 폼 설문을 작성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간에 있었던 유한양행 일정에 따라서 주가는 어떤 식으로 방향성이 정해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멘트를 항상 드리긴 했었어요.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우리 학회 일정만 해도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당장에 이월 말경에 지금 학회가 남아있고, 여기에서 이 학회가 왜 중요하냐, 렉라자의 데이터 값이 구체적으로 발표가 된다는 겁니다. 누구와? 리브리반트와, 그리고 에스씨 제형까지도 남아있고요. 자, 이러한 일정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 이렇게 주가를 급락시키는 거는 결국에는 주포들이 더 물량을 가져가기 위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는 주식의 원리에 가장 기본이 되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뭐 유한양행 하한가 가거나 그런 게 절대 아니잖아요. 그리고 오늘 급락한 이유조차도 물론 영업이익이 감소했다는 쇼크, 어닝 쇼크로 인해서 나온 거긴 맞지만 그 이익이 쇼크가 나온 이유, 연구 개발을 하기 위해서였다. 거기에 투자를 기존에 천억을 하던 거를 더 플러스해서 천억을 더 했으니까 당연히 영업이익이 기존에 구백억 정도 됐던 게 사백오십억 정도 나오는 게 당연한 거겠죠, 여러분. 사실 이게. 근데 이거는 얼마나 주포들이 급락시키기 좋은 명분이 됩니까? 개인들을 겁주기가 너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물어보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일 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평균 단가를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 번부터 삼 번까지를 보시면 우리가 지금 주가가 어쨌든 고가를 십육만 칠천 원 정도 형성을 하고 지금 십이만 원대 주저앉았잖아요. 오늘 어제까지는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평균 단가와 비중에 따라서 대응을 어떻게 하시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그러니까 시드머니죠. 여기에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뭐 물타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종목을 매수를 해서 좀 뭔가 risk hedging, 수익을 내서 risk hedging을 할 수 있는 어떤 여력이 있으신지, 이런 여러 가지 보유하고 계신 여건에 따라서 제가 짜드릴 수 있는 전략이 정말 여러 가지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 절대적으로 지금 자랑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 마세요, 여러분. 진짜 이거 제가 자랑하려는 게 아닙니다. 오늘 지금 일자 보시면은 이월 십이일 보이시죠? 이월 십이일 날짜 제가 조회 눌러보겠습니다. 조회 누르시면은 오늘 실현 금액이 일억 이천이에요, 여러분. 일억 천칠백만 원이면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정확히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수익 낸 종목 뭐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오늘 상승했죠. 그래서 실현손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이에스티 오늘 상장 신규 상장 종목이었죠. 여기에서 제가 오천칠백만 원 수익을 냈어요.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에서 제가 손절을 천삼백만 원 해서 지금 총 수익이 일억 이천이 된 겁니다. 자, 이렇듯 저는 매일매일 회전율 높은 매매를 지금 트레이딩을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유한양행이 제가 좋은 종목이고 좋은 회사라는 건 매번 강조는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거는 결국에 수익을 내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제가 누구예요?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하락이 왜 하락했는지부터 말씀을 드리는데, 자, 만약에 유한양행에 제, 내가 모두, 모든 비중이 몰빵이 돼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럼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의중을 여러, 여쭤볼 거예요. 그러면 유한양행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비중을 좀 덜어내시고 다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드리면 거기에 참여를 하실지, 아니면은 그냥 난 모르겠고 유한양행만 그냥 믿고 계속 가지고 갈 거다. 그럼 거기에 맞춰서 제가 이 가격에 오셨을 때는 이런 흐름이 나타날 거고, 이 가격에 오면은 이런 흐름이 나타날 거다라는 코멘트 드릴 거고, 아니면 나는 아싸리 그냥 지금 물탈 비중이 지금 백 퍼센트 중에 한 이십오 퍼센트 남아있는데 나는 이런 수익, 이런 종목 매수해가지고 나도 수익 가져가고 싶다. 모두가 다 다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의중을 여쭤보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네이버 폼 보시면 평균 단가 가지고 계신 거 적어 주신 다음에요. 유한양행 외에 수익을 내서 리스크 hedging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제가 여쭤볼 거예요. 그러면 제가 문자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트레이딩하는 종목 중에 진짜 수익 낼 확률 높은 거 있죠. 비중 베팅할 수 있는 거. 결국에는 비중 베팅을 할 수 있냐 못하냐가 가장 큰 이제 갈림길인데, 여기에 의지가 있으신 분들만 제가 이거에 솔루션을 해드릴 거예요. 누구에게만? 구독자분들에게만. 저희 열혈 구독자들 이제 마음 아파하시는 거 더 이상 제가 못 볼, 볼 수가 없어서 이제 진짜 발벗고 나서서 여러분들 계좌 지키는데 제가 몰두를 하려고 지금 이렇게 여쭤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원하시는 가격대 일단 보유 평균, 평균 단가 적어 주시고, 여기 체크해 주신 분들은 특히 본인이 갖고 계신 비중, 만약에 물타기 하신다면은 그게 어느 정도 되시는 규모인지, 그리고 나는 그냥 유한양행만 가져갈 거면은 유한양행만 가져가시겠다 말씀하시고, 나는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내용도 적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본인이 갖고 계신 비중과 의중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비중 적어주시고 의중 적어주세요. 나는 유한양행만 가져갈 건지 수익, 수익을 낼 건지, 그리고 거기에 추가 자금 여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이 번 창에 적어주신 다음에요. 정보 회신 연락처 여기다가 회신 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오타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코멘트를 드려도 누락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적어주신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 되시고, 제가 이거는 진짜 마음 먹고 이번 진짜 급락하는 거 보면서 아, 이거 주퍼들 진짜 존나 악질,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이거는 진짜 굉장히 악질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좀 목소리가 좀 오늘 평소와 다르게 높아졌는데 오늘만큼은 제가 도저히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안 좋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지금 보시면 이 시장의 거래대금이에요. 거래대금 여러분. 오늘 코스피만 보시더라도 십삼 조가 터졌습니다. 자, 제가 유동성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십삼 조 터졌고요. 코스닥 팔 조 오천억이에요. 어제보단 좀 줄어들지만 코스피가 지금 일조 삼천억이 지금 터진 겁니다. 자, 이렇듯 유동성이 들어오면요, 우리가 손실이 나더라도 그 손실을 만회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주구장창 유한양행 좋은 거 알겠고 앞으로 렉라자 팔려서 로열티 들어올 거 알겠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 행위, 이 짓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저도 매일같이 새벽같이 일어나서 결국 수익을 얻기 위해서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유동성이 돌아왔을 때, 이렇게 돌아오는 흐름이 나타났을 때 반드시 좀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어 이거 가네, 이거 가나 보다, 아 아쉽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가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진짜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마음을 먹었으니까 오늘은 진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그냥 유한양행 바라만 보지 마시고요. 꼭 본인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실지 조금 결정을 하셔가지고 하, 설문에 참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이상 말씀, 말씀드리는 것도 저도 이제 뭐 과하다고 생각이 드니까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